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수요일 밤 아홉 시입니다. 무척 덥습니다. 지금 분홍나비 경쌤의 똑강 이십사 차시 서울의찬가 사 편 주법 넣어 연주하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하셨죠? 하나, 둘, 시작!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전주 몇 번만 불어볼게요. 힘있게. 이렇게 삐퍼삐퍼처럼 부시면 안 됩니다. 자, 준비. 바로 들어가요. 둘, 둘, 시작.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두 번만 더 불고 넘어갑시다. 전주. 시작. 일단 여기까지. 둘, 둘, 시작. 십육 마디까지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솔 잡아보세요. 솔에서는 영이니까 맑게 소리 나다가 쿵짝짝 이렇게 남길 필요 없어요. 이 노래는. 왜냐면 나중에 신날 거니까 길게 하면은 신나지가 않죠. 아, 해볼게요. 구 마디 이렇게 멈추세요. 베이스 딱 베이스는 길게 칠 수 없잖아요. 베이스 칠 때 멜로디 같이 딱 멈추면 돼요.
요거 해보세요. 끊어보는 거예요. 남기면 안 돼요. 저처 제가 끊을 때 같이 그냥 멈추세요. 다른 거 넣지 마시고요. 다시 솔 두 번 해볼게요. 시작. 시작. 도. 맑게 잡으셨죠? 입이 폭이 좁으면 보세요. 콩 촉촉 또 촉촉. 입이 좁아서 그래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요. 요 소리가 나야 됩니다. 여러분이 도에서 반주를 짱짱 치면은 도 멜로디 외에 솔 하나만 나면 안 돼요. 솔하고 미까지 나야 되니까 그거 생각해서 입에 집어 넣으시란 얘기예요. 자, 이번엔 네 번 연속해 볼게요. 쿵짝짝. 자, 둘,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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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죠? 그래야 빨리 그 다음으로 전환돼요. 자, 솔 또 나왔습니다. 솔, 구, 십, 십일 마디 솔. 솔 잡으셨죠? 솔 네 번. 시작하면 하세요. 너무 또 연결해서 하면 우리가 또 난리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싱글이 시작할 때 싱글이 깨끗해야지 막 시작. 솔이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베이스 치면은 베이스를 치나만 하잖아요. 멜로디를 깨끗이 해주고 짠짠 반주를 해야 되죠. 우리가 베이스는 반주니까요. 자, 갑니다. 솔. 잡으셨죠? 솔미도까지 들어갑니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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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셨죠? 자, 그럼 라, 솔, 파, 이제 레로 갑니다. 레가 음정이 딱 모르겠으면 일단 일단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 아무거나 막 잡지 말고. 레. 자, 마실 적에 저 얼굴 한번 보세요. 좀 작지만 <gasps> 뭐 이렇게 올리면서 마시면 안 되고 내리면서 마셔요. 레. 그러면 내리면서 마시면 입안이 넓어져요. 마실 때 입안을 넓히면 뭐 음, 음색도 예뻐지지만 베이스 소리도 풍성해지는 겁니다. 레 이거예요. 보세요. 입 모양. 노래도 제가 입 모양을 넓, 입을 넓히면 레 이렇게 되는데 좁히면 레 이렇게 돼. 레 이렇게 되잖아요. 좁히면서 마시면 레. 근데 넓힌다. 레, 레, 레. 자, 넓힙니다.
레는 넓히면 레, 시, 라까지 있어서 시하고 라가 조금 뭐랄까 불협화음이죠. 조금은 아니고 시라. 그래도 레, 그래도 넓히세요. 자, 레는요 쿵짝짝짝이네요. 레 별표. 레는 쿵짝짝짝. 여기서 이제 달라진 거예요. 오히려 이게 더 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멈추는 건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멜로디를 못 놓으면 안 됩니다. 자, 이것도 네 번 갑니다. 되셨죠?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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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제 십삼 마디의 솔과 십사 마디의 도는 다 해결됐으니까 이제 십육 마디 해결해 볼게요. 아까 레자짜짜에서 이제 세 박자니까 하나 또 멈춰야 돼요. 도자짜짜짜. 그래야 우리가 미래도 갈 거예요. 멈추셔야 돼요. 자, 이번에 시작을 좀 텀을 두고 네 번 해볼게요. 도. 도는 아래로 솔 미까지 들어갑니다. 시작. 멈추고 시작. 지금 선생님 입이 좀 퍼졌죠? 그 혀를 여러분이 멈추면서 혀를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혀가 딱 붙으면서 멈춰야 돼요. 자, 세 번째. 시작. 네 번째. 시작. 멈추는 훈련하느라고 베이스, 후베이스 있는 부분만 따로 해보았어요. 자, 이제 연결해 봅시다. 부분 연습했고요. 구 마디에서 십육 마디까지 준비. 오늘은 뭐 백십삼 이런 박자 생각하지 않고 편안하게 가십니다. 하나, 둘, 시작. 다시요. 준비. 시작.
이 노래 쿵짝짝 할 때 여기 이제 악보를 베이스를 보시면 베이스에도 제가 크게 그려볼게요. 베이스에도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게 한 박자 한 박자라고 보셔요. 아유, 안 넘겼다. 이렇게요. 근데 선생님이 베이스 해놓고 밑줄을 했다 그러면 요거 지금 팔분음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쿵짝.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금 해서 그런데 여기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가 이렇게 하나만 둥둥 떠 있죠. 하, 이게 한 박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선생님 베이스를 한 박자를 자, 어, 칠 수가 없죠. 잣 하는 순간 끝났죠. 그러니까 그 남은 만큼 어때요? 공간이. 예를 들면 여기에 공간이 영, 영이라는 공간이 이렇게 남아 있는 거죠. 그쵸? 근데 이렇게 다 표시하면 너무 끊는 대로 표시하면 악보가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한 박자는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하고 우리는 아 지금 안 옮겼어요. 어. 지워볼게요. 어, 요렇게 하고요. 요거 지웠죠? 베이스는 한 박자라고 해서 한 박자 동안 치라는 게 아니고 고 한 박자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딱 치라는 얘기예요. 대신에 짠 하고 나서 한 박자는 짠인데 잣 하고 멈췄으니까 그만큼의 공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도미 솔솔솔 잣잣 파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고 들어보세요. 다 그렇게 치셨겠지만 한 번 더 설명드려봐요. 잣잣 멈추고 공간이 되게 떴죠. 그럴 수밖에 없죠. 사분음표에 베이스가 하나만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다 이렇게 여유 있게 꽃이 피네, 새들의 노래, 웃는 얼굴 이렇게 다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십이 마디만, 요건 이제 지울게요. 십이 마디만 레자짜짜짜 해서 계속 가죠. 그리고 바로 그리니까 멈추랬다고 멈추고 도미솔솔 가면 안 맞으시는 거예요. 여기는 아니죠. 이렇게 바로 가셔야 돼요. 그렇다고 이렇게 가시지 말고 요거 해볼게요. 여기 또 여러분들이 아까처럼 여기도 또 멈췄다 가실까봐 여기는 도까지는 가셔야 돼. 호흡이 레하고 도는 호흡이 뭐랄까 마시고 부는 거라 연결 안 하게 되니까 그냥 가셔도 될 거예요. 자, 바로 가볼게요. 레에서 도 지금 아유 안 옮겼어요. 자, 옮겼습니다. 레에서 바로 레 한 다음에 도, 미, 솔까지 가볼게요. 레에서 좀 시작하면 바로 들어오세요. 시작.
한 번 더. 이렇게 들어오셨나요? 다시 시작. 한 번 더 시작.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자, 당연한 거지만 한 번 더 혹시나 해서 이렇게 한번 찝어드려 봤습니다. 두 번 불고 넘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이제 조금 빨리 해볼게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시작. 베이스별로 나누는 겁니다. 노래는 처음에 못 갖춘 마디가 아닌데 노래 중간에 꼭 못 갖춘 마디처럼 들어가게 되죠. 자, 요런 부분이요. 처음만 요런 부분이요. 못 갖춘 마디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정다운 여기 십팔 마디에도 아름다워 요것도 못 갖춘 마디로 서울에서 여기 이런 데는 제가 다 베이스를 규칙적으로 안 넣었네요. 그쵸? 그러니까 맑게 내셔야 돼. 그럼 무슨 얘기냐? 그 앞에 보면은 아까 우리 십육에서도 도자짜짜짜 하고 멈췄듯이 십팔 마디에서도 이제, 이제 자짜자자짜 바뀔 거거든요. 세 박자라요. 멈추자는 얘기겠죠. 여기도 보면은 이제 솔, 지금 제가 이제 별표 한 대 보세요. 십팔 마디입니다. 자짜자짜짜 자짜자짜짜이에요. 밑줄 두 개까지 있어요. 자짜자짜짜짜. 마지막엔 혼자 있으니까 이게 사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야. 자짜자짜짜짜. 말씀해 보셔요. 지금 막 쓰면서 자짜자짜짜짜 자짜자짜짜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짜자짜짜짜 멈춰야 돼요. 그러면서 그 다음 멜로디가 튕겨져 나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처음에 A 부분과 다르게 이제 여기를 B 부분이라고 본다면, 아까가 A라고 본다면, 어, 이제는 동시 베이스를 계속 넣습니다. 만나서 사랑을 하, 만나서 사랑을 맺어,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규칙적으로 넣었으니까요. 똑같이 넣었어요. 이랬다 저랬다 하면 힘드니까요. 자, 일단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여기 아까 십육 마디처럼 이제 여기는 보니까 둥둥 떠있는 사분음표 베이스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미솔미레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짧게 베이스를 짧게 쳐요. 이렇게 멈출 새는 없어요. 치고 빨리 뭐 혀를 빨리 붙이고 미솔미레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요거 미만 가렸으니까 제가 숫자를 미라고 써드릴게요. 그러면 네, 자, 여기요. 미, 하느님의 미솔미레까지 갈까요? 다시 갑니다. 천천히 탐색하면서 갈게요. 시작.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미, 시작. 처음 만나서 사랑을 요 정도로 가볼게요. 둘, 둘, 셋. 어, 여기서 한 가지 불면서 높아짐이 생겼어요, 제가. 뭐냐면 혀를 쳤다가 안 쳤다 하니까 이게 아주 깔끔하게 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베이스가 한 박자씩 쳐서 도레, 도시 이런 데 보면 여기 보세요. 아, 요건 빨간, 빨간색으로 해야 돼요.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멜로디가 맑게 된, 되셨나요? 멜로디가요? 베이스 치면서도요?
요런 게 쉽지 않은 거예요. 자, 지금 제가 일단은 표시를 한번 해봅니다. 빨간색. 노래는 신나게 가고 있는데 베이스 치는데도 어차피 첫타 붙였는데 시, 레, 파 같은 거는 베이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맑은, 우리가 베이스 안 칠 때 음색이 나야 되는데 이 베이스가 아직 서투르시면은 그냥 그런 데까지 혀가 덜렁덜렁 열려서 맑은 소리가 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천천히 훈련하시면 더 많이 해보시는 게 좋아요. 지금 짧은 시간이라 조금 더 잘 되시는 분을 위해서 조금 느리게 칠 때 베이스랑 조금 신나게 칠 때 베이스 느낌이 다르거든요. 같은 멜로디 베이스라도요. 그래서 그 느낌을 좀 주시고자 제가 템포를 좀 땡, 땡겨 보는데 일단은 안 되실 때는 예를 들어 미레에서 혀를 이제 맑게 붙였다. 도를 빠져나와야 돼. 그래야 맑게 베이스를 빨리 치고 빨리 붙였으면 레가 깨끗하잖아요. 그러면 미까지도 연결되는 거죠. 솔까지. 이렇게 해서 하면 도레 미파솔이 노래가 되면서 베이스는 베이스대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데 신경 쓰셔요. 이거는 그 사, 주법 배우기 일 편에 그 제 똑강의 일 편 완전히 이게 주법만 내놓은데 또는 뭐 이 편, 삼 편 오빠 생각에도 항상 남기세요, 남기세요. 항상 강조됐던 그 부분 여러분이 오늘도 베이스 치시면서 신나게만 치시지 말고 멜로디는 어, 나 멜로디 노래할 때처럼도 들리는데 베이스는 또 베이스대로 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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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 이렇게 나눠서 들리는지를 꼭 확인하면서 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시작! 이십오 마디, 이십육, 이십칠 마디는 똑같이 정박에 베이스 줬으니까 아까 위에서 한 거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네 박자짜리를 네 박자니까 멜로디는 네 박자인데 거기다 뭘 넣으면 안 되니까 멜로디는 쭉 살려주면서 베이스 리듬을 조금 어, 잡아봤어요. 그러면 여기는 자짜자자짜 두 개일 때, 두 박자일 때, 그럼 세 박자일 때는 자짜자자짜짜 하고 멈췄는데 여기는 계속 세 박자 네 박자 가니까 자짜자자짜 으짜 으짜. 그래서 네 솔을 네 박자까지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한번 제가 먼저 시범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예요. 이 영에 그렇다고 이건 솔이 멈춰졌잖아요. 솔 네 박자를 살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솔 짜자자짜 하고 아까 멈췄던 거에서 여기는 이제 반하는 거예요. 멈추면 안 돼요. 요 솔을, 요 영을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영을 소리를 싱그름으로 유지를 해주셔야 돼. 그러니까 제가 솔 자, 자짜자자자 하고 솔을 빼볼게요. 화살표 있는 대로 그대로 빼고 있죠. 음색의 변화 없이, 음의 고조 변화 없이. 그러면 뺐다가 남겼다가 치고 남겼다가 치고. 자, 그럼 이제 파란색으로 여러분들 지금 계속 해보셔요. 되시는지. 파란색. 일단 제가 자짜자자짜 하고 화살표까지 빼고 그 다음에 베이스까지 딱 쳐볼게요. 여기 파란색까지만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도 계속 해보세요. 일단은 먼저 들어보세요. C 맞죠? 여기까지요. 뺐다가 뺀 소리에서 혀를 딱 탁 한번 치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면 좋아요. 일단 어, 그제 파란색 V 표시까지 되시나요, 여러분? 여기까지만 먼저 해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시작. 올라갈 때 자신 않는 거죠. 멈췄죠? 자, 한 번 더 시작. 멈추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멈추지 말고 빨간색으로 다시 화살표, 아니 이번엔 형광. 멈추지 마시고 영까지 다시 들어가세요. 남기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볼게요. 아유, 안 옮겼습니다. 자, 형광. 베이스를 영자 치고도 어때요? 솔이 그대로 살아있죠? 자, 그거 해볼게요. 솔 살아있는 거요. 형광펜까지. 시작. 일부러 길게 빼봤어요. 다시 한 번 더. 시작. 으짜, 파란색이 멈췄던 으짜 하고 빼는 겁니다. 뭐 멈췄다 빼는 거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솔이 계속 솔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시작.
이렇게 호흡을 빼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살짝 뺐다가 다시 올라올 때 마지막으로 한번 딱 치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러면 다시 이번엔 빨간색 V표까지 가서 딱 멈추기 해볼게요. 자, 완성입니다. 화살표 옮겨갔죠? 시작! 저, 제가 그린 대로 소리 냈죠? 여러분 소리 나죠? 그래서 너무 느리면 여기 여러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신나게 해야 여기가 다 채워지는데 지금 너무 느리면은 뒤에 가서 호흡이 힘드니까. 그러니까 솔짜자 할 때 바람 후 <laughs> 이렇게 빼버리면 안 되고 배를 딱 아래로 눌러주면서 바람을 빼지 않고 자짜자자짜를 해야 돼요. 후, 이렇게 후, 빼면 저도 두 개밖에 못해요. 두 박자밖에. 자, 바람을 빼지 않는 거죠. 솔. 자, 시작. 끝까지 가볼게요. 코를 살짝 마셔놓고 시작. 한 번 더 시작. 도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도도 해볼게요. 이십팔 마디요. 시작. 시작. 도가 계속 살아있죠? 도. 어, 저기 베이스 할 때 으짜 한다고 도, 자짜, 자짜, 으짜, 으짜 이렇게 도에 울렁거림이 느껴지시면 안 됩니다. 음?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더 칠 수도 있는 거예요. 제 도가 어때요? 떨어지지 않았죠? 도! 이 유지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되시도록 노력해보세요. 다시 한번 도 해볼게요. 시작! 그리고 또 남은, 남을 수 있으면 좋죠? 근데 우리는 남을 필요 없고 어떻게 해야 된대요? V 표시 멈추십니다. 그래야 C로 가실 수 있어요. 자, C, 도 한 번 더 갈게요. 시작! 됐습니다. 그럼 저는 미솔미레에서 여기 이십팔 마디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작! 준비, 둘, 둘, 시작! 한 번 더, 시작!
준비, 둘, 둘, 시작. 이번 주에는 어, 평화님께서 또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실방 중에 또 슈퍼챗 쏘아 올려주신 우리 서동식님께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항상 끝날 때까지 자리를 지켜서 끝까지 저하고 함께 수업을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다 댓글 달진 않았지만 오늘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박수, 서로 박수. 분홍나비 경쌤의 똑강 이십사 차시 라이브 똑강입니다. 실시간 방송 어, 서울의찬가 네 번째 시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차렷 인사.